칠. 전문성 리더의 길. 전문성은 성공적인 리더에게 필수적입니다. 이 장에서 우리는 직업적 리더가 갖고 있는 특성을 살펴보고 이러한 특성이 어떤 직업적 환경에서든 자신을 구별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전문적인 행동에 투자함으로써 지속적이고 긍정적인 인상을 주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외모, 의사소통, 직업윤리와 같은 요소가 어떻게 전문성의 필수 구성 요소인지, 그리고 이를 활용하여 더 높은 성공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도 살펴보겠습니다. 동료로부터 존경을 받으면 얻을 수 있는 이점과 이것이 어떻게 리더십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이제 최고의 전문 리더가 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전문성을 통해 존경을 얻는 방법, 그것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방법. 전문성 리더의 길. 많은 리더들에게 전문성은 성공을 위한 필수 특성입니다. 전문적인 행동은 신뢰받고 존경받고 진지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성공적인 리더의 기초입니다. 이는 당신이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 전문적인 행동은 상황, 맥락, 문화에 따라 결정되는 일련의 규칙과 표준을 기반으로 합니다. 전문성은 리더에게 기대되는 존중, 진실성, 세부 사항에 대한 관심, 예의와 같은 다양한 특성을 포함합니다. 또한 책임감과 신뢰성을 보여주는 특정 행동의 구현도 포함됩니다. 성공적인 리더에게는 전문적인 행동과 비전문적인 행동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적인 행동은 질서와 규율의 감각, 그리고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비전문적인 행동은 무례함과 부적절한 발언부터 비윤리적인 결정이나 권위에 대한 존중 부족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모든 리더에게 전문적인 행동의 이점에는 존중, 신뢰 및 신뢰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존중과 진실성을 보여주는 리더를 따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전문성은 또한 작업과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완료를 보장합니다. 이는 팀이나 부서 내에서 신뢰와 충성심을 조성할 수 있는 질서와 규율을 전달합니다. 전문적인 태도를 개발하려면 경계 설정, 정확성 유지, 규율 행사와 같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리더가 자신의 행동을 인식하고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존중과 윤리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적인 이미지를 투영하려면 말하고 행동하는 방식에 주의해야 합니다. 리더는 또한 존중과 신뢰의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다른 사람의 의견과 생각을 기꺼이 듣고 고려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리더십에 있어 전문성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전문적인 태도와 이미지를 배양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함으로써 리더는 궁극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신뢰, 존경, 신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행동의 필수 특성. 전문적인 리더가 되려면 단순히 규칙을 따르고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경계 내에서 머무르는 것 이상이 필요합니다. 존경받는 리더가 되려면 신뢰를 구축하고 협력을 촉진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구체적인 자질과 행동도 필요합니다. 전문적인 리더의 특징 중 하나는 전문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특성은 모든 환경에서 행동하고 말하고 표현하는 방식으로 측정됩니다. 전문성에는 존중, 진실성, 긍정적인 태도와 같은 자질뿐만 아니라 윤리적 행동과 에티켓을 보여주는 것도 포함됩니다. 전문적인 태도를 기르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는 종종 자신이 특정 역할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수행할 것인지에 대한 초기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전문적인 행동의 또 다른 필수 특성은 건전한 결정을 내리는 능력입니다. 효과적인 리더는 선택 사항을 고려하고 다양한 결과를 평가하고 정보에 입각한 선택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조직 기술, 비판적 사고 능력, 특정 행동과 관련된 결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리더는 또한 높은 수준의 대인관계 기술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과 효과적으로 협력하고 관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경청하고 명확하게 의사소통하고 존중을 표하고 관계를 구축하는 능력이 포함됩니다. 대인관계 기술은 모든 팀의 발전과 성공의 핵심이므로 리더에게 필수적입니다. 리더의 행동이 팀에 미치는 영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전문성, 의사결정 기술, 대인관계 기술은 모두 신뢰, 존중, 충성심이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필요합니다. 전문성을 갖추고 건전한 판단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강력한 대인관계 기술을 보유하는 것은 모든 팀의 성장과 성공에 기여합니다. 전문적인 행동을 위해서는 리더가 높은 기준을 설정하고 유지해야 합니다. 기대치를 설정하고 유지하는 것은 팀 구성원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진행 상황을 측정하며 책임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표준을 설정할 때 일정, 작업, 기대치 등의 요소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준이 확립되면 지속적으로 표준을 충족하고 초과할 수 있도록 피드백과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성, 의사결정 기술, 대인관계 기술, 높은 기준 설정 및 유지를 통해 리더는 성공적이고 존경받는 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은 전문적인 행동이 준수되도록 보장하기 위한 프레임워크도 제공합니다. 리더는 명예 규정의 원칙을 따름으로써 팀 내에서 신뢰, 존경, 충성의 문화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외모 가꾸기. 당신의 외모는 당신이 리더로 인식되는 방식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는 귀하의 전문성 수준과 자신과 타인에 대한 존중을 나타냅니다. 웨스트포인트 명예 규정은 전문적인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여기에는 적절한 외모를 기르는 것도 포함됩니다. 전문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모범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문적인 복장. 자신이나 조직을 대표할 때 올바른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을 것입니다. 당신이 옷을 입는 방식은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인상을 줄 것입니다. 전문적으로 옷을 입는 것에는 조직과 상황에 맞는 복장 규정을 준수하고 옷이 깨끗하고 적절한지 확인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의류 색상 및 컷의 의미. 의류의 색상 및 컷은 상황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옷이 적절한지 확인하기 위해 당신이 속한 조직과 상황의 문화적 규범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예를 들어 공식적인 비즈니스 웨어에는 일반적으로 양복과 드레스 셔츠가 포함되고 비공식 비즈니스 웨어에는 드레스 바지와 칼라가 있는 셔츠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 맞는 스타일 적용. 전문적으로 옷을 입는 규칙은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네트워킹 행사의 경우 좀 더 캐주얼한 옷차림을 선택할 수 있지만 여전히 복장이 전문적인지 확인하고 싶을 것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의 경우 존경과 신뢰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격식을 갖춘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이미지 만들기. 전문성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만이 아니라 자세, 신체 언어, 예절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똑바로 서서 눈을 마주치고 친절하면서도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매너리즘과 단어 선택에 유의하세요. 전체적인 이미지에 주의를 기울이면 자신감과 성공을 보여줄 것입니다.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원칙을 준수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리더라는 인상을 줄 수 있는 적절한 외모를 기를 수 있습니다. 전문성은 강령의 핵심 부분이며 그에 따라 옷을 입고 행동하는 것은 전문적인 이미지를 만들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 리더십의 열쇠. 좋은 의사소통은 성공적인 리더십의 핵심입니다. 리더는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명확하게 말하고 존경심을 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은 리더들이 전문적이고 성실하게 의사소통할 것을 권장합니다. 경청은 의사소통의 핵심 부분이며 리더를 동료들과 차별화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을 이해하고 있으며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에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적극적 경청이란 질문을 하고 말하는 사람의 요점을 명확히 하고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언어적 의사소통은 가장 일반적인 의사소통 형태이다. 리더는 강한 어조와 좋은 문법으로 명확하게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리더는 또한 간결하고 요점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성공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아이디어를 말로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언어적 의사소통만큼 중요합니다. 리더는 몸짓으로 자신감을 표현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좋은 자세, 눈맞춤, 친절한 태도는 모두 리더의 전문성을 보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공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명확한 의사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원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사용되는 신체 언어, 목소리 톤, 단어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더가 성실하고 정직하며 직접적으로 행동하는 데 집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면 의사소통은 동료, 부하 구성원, 감독자 모두와 의사소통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리더는 이러한 유형의 커뮤니케이션을 활용하여 질문에 신속하게 답변하고 의견 차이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메일은 또 다른 편리하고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리더는 명확한 언어를 사용하고 주제에 집중하며 이메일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리더는 오타, 잘못된 해석, 맥락 부족과 같은 이메일의 잠재적인 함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회의는 의사소통 과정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리더는 회의를 통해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고 협업의식을 키워야 합니다. 리더가 잘 준비하고 주제에 집중하고 명확한 의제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리더는 주의를 산만하게 할 수 있는 요소를 인지하고 그러한 문제가 발생할 경우 이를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결국 성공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효과적인 의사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웨스트포인트의 명예 규정의 원칙을 따르면 리더는 진실성과 존중의 환경을 조성하고 효과적인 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높은 기준 설정 및 유지. 성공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높은 기준을 설정하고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높은 기준은 목표 달성을 보장하고 팀 구성원이 해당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표준을 설정할 때 이를 완료하는 데 필요한 기간, 작업 및 기대치를 고려해야 합니다. 표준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을 설정하는 것도 표준을 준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표준을 준수하려면 팀 구성원에게 피드백과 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그들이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표준이 충족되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표준을 충족하지 못한 것에 대한 결과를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팀 구성원이 올바른 방향을 유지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높은 기준을 충족하고 초과하려면 리더가 목표를 설정하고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며 그에 따라 작업을 위임해야 합니다. 목표를 설정하면 모든 사람이 예상되는 내용을 이해하고 원하는 결과에 도달하는 방법에 대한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장애물을 해결하려면 리더는 잠재적인 솔루션을 찾아 적절하게 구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적절한 위임은 리더가 작업을 완료할 수 있는 기술과 지식을 갖춘 팀 구성원에게 작업을 분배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성공의 열쇠이기도 합니다.
높은 기준을 설정하고 유지함으로써 리더는 팀에 효과적으로 동기를 부여하고 지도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자신에게 기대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팀 내에서 신뢰를 구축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기준을 설정하면 목표 달성 시 팀 구성원에게 자부심과 성취감을 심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궁극적으로 이는 보다 효과적이고 성공적인 리더팀 역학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리더십에 대한 존중. 존중은 성공적인 리더십의 필수 요소입니다. 자신에 대한 존중, 타인에 대한 존중, 우리가 사업을 운영하는 환경에 대한 존중은 모두 함께 모여 효과적인 리더십을 위한 강력한 기반을 형성합니다. 동료와 팀 구성원 간의 존중은 신뢰를 구축하고 동기를 부여하며 협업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리더로서 존경을 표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상호 존중과 신뢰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팀원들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들은 서로에게 더 개방적이고 정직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존중은 팀원들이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팀에 기여하도록 장려합니다. 존중은 또한 건설적인 피드백을 허용하고 팀 결속력과 협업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존경을 받으려면 리더는 윤리적인 행동을 보여주고 정직하고 감사를 표해야 합니다. 존중하는 행동에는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친절하게 대하고 신뢰를 구축하고 부정적인 의사소통을 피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팀원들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존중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리더가 자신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하다. 자신을 존중하는 리더는 팀의 모범이 되고 자기 존중과 상호 존중의 환경을 조성합니다. 자존심은 리더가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 언어, 상황에 대응하는 방식에서 나타납니다. 존경받는 것의 이점은 많습니다. 존중은 팀 빌딩과 동료애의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를 통해 어려운 작업을 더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존중은 신뢰를 형성하고 다른 팀 구성원과의 신뢰를 구축하며 팀 구성원이 팀에서 자신의 역할에 대한 주인의식을 갖도록 장려합니다. 존중은 또한 팀 구성원 간의 협력을 촉진하고 문제에 대한 고유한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존중은 직장에서 안전하고 안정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존중하는 행동은 팀 구성원 간의 불안과 스트레스 수준을 줄여 팀 구성원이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존중은 또한 팀원들이 동료들로부터 존경받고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꺼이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리더는 리더십에서 존중의 중요성을 이해함으로써 팀과 상호 존중하고 협력하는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존중은 신뢰를 형성하고 팀 구성을 장려하며 팀 구성원이 자신의 역할에 대한 주인의식을 갖도록 해줍니다. 직장에서의 존중은 또한 동기부여 증가, 의사소통 개선, 성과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효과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자신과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결론. 전문성 달성 리더의 길. 이 장에서는 전문성이 성공적인 리더십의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문성은 적절한 외모, 효과적인 의사소통, 높은 업무 기준 설정 및 유지 등 다양한 특성으로 구성됩니다. 더욱이 전문성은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얻는 데 도움이 되고 장기적인 성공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성에서 흔히 저지르는 실수 피하기 리더의 길. 많은 사람들은 웨스트포인트 명예 규정이 단지 규칙을 준수하는 것에 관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명예 규정이 규칙을 설정하고 시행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핵심 목적은 그 이상입니다. 웨스트포인트 명예 규정은 모든 사관생도에게 진실성과 존중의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이는 자기 훈련의 태도와 자신의 신념, 목표 및 가치에 대한 헌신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웨스트포인트 명예 규정과 관련하여 전문성의 중요성을 간과합니다. 이 강령은 리더가 그래야 하는 것처럼 전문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정하고 보기 좋은 옷차림을 하고 존중과 예의를 바탕으로 의사소통하고 높은 업무 기준을 설정하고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존엄성과 존경심으로 대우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사람들이 흔히 범하는 또 다른 실수는 의사소통의 힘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좋은 의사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정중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피드백에 개방적이며 필요할 경우 건설적인 비판을 제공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중받는 것의 중요성을 간과합니다. 존경은 얻지 않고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리더로서 당신은 자신의 정직성과 가치에 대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는 자신의 말과 행동을 통해 좋은 모범을 보이고 주변 사람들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공적인 리더십을 위해서는 웨스트포인트 명예 규정을 이해하고 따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정직성과 전문성의 문화를 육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의사소통의 힘을 인식하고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대가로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존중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